우선 에프엑스에 먼저 집중해보자. 그러면 에프프라임 엑스는 지금 요 미분하게 되면은 곱의 미분법이 되는데 사 엑스 플러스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a 이 마이너스 x, 여기 속미분 마이너스를 여기다 미리 보냈어. 그러면은 지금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네, ax 그대로 써야 되죠. ax a, 여기 그대로고 미분이니까. 그리고 여기 계산했을 때 사 마이너스 ax 더하기 a 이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거고, 자, 여기에서 힌트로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값이 되니까 에서 극값이 생길 거다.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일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 다음에 a 마이너스 사 플러스 a는 영이 될 거다. 그러면 이 a는 육이 될 거고 a는 삼이 될 거다. 그래서 a에다 삼을 입력하면 이렇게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삼 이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인수분해가 또 되니까 x 일 삼 마이너스 x 하면은 인수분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x 플러스 일 이의 마이너스 x제곱 x가 영보다 작을 때 얘 미분하게 되면 b인데 x가 영보다 클 때 지금 등식이 영인데 영에서는 미분 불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은 영은 확정짓지 않고 이렇게 써놓을게. 자, 이제 그래프 그리는 거에 집중을 합시다. 그러면은 우선 요, 요놈, 요놈 좀 열심히 그려보면은 지금 우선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서 영이 되고, 여기가 아니라 여, 여기서 판단해야지. 에프엑스 그릴 거니까 a가 지금 삼이잖아? 그쵸? 아까 계산에 삼 나왔었어. 그래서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이거였는데 x로 묶어서 이 엑스 플러스 삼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랑 영에서 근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서 뭘 갖는다? 극소값을 갖는 거야. 그러면은 그래프가 찍고 올라간 다음에 이제 bx의 그래프, b 직선 그리는 거지. b가 양수, 영, 음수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눠질 건데, 우선은 이제 요거 아직 안 읽었거든. 이거 설명을 하려고 t랑 t 플러스 일 구간에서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지티라고 하자. 그러면 지티가 지금 t가 만약에 여기랑 여기라고 해보자. 그러면은 t 플러스 일이 최소값이 되지. 그러니까 에프티 플러스 일이 최소값. 만약에 영역 t가 여기랑 여기라고 했을 때 최소값은 에프티가 되는 거고, 그러면 언제가 기준이 되냐면은 그래프가 내려갈 때는 에프티 플러스 일이 될 거고, 그래프가 올라갈 때는 에프티가 돼. 자, 이거 이해가 안 되더라도 우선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럼 이거는 에프티 플러스 일을 그리면은 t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건데 결론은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 적용되면은 한 칸이 왼쪽으로 가는 거거든? 그러면은 요, 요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t가 증가 감소 사이에 있다면, 그러니까 여기는 감소 증가지? 그러면 이때 극값을 갖게 돼. 이때 중간값 에프 마이너스 일을 갖게 되잖아, 무조건. 해서 여기 이렇게 한 칸 마이너스 이분의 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는 최소값이 얘가 된다. 만약에 여기 사이라고 하면은, 만약에 t값이 여기 사이라고 한다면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을 벗어나는 t 플러스 일을 갖게 되는 거니까 여기 사이에서 무조건 얘가 최소값이니까 그거 그대로 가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최소값이 이제 올라가는 상황이 되니까 이거 그대로 가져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극값 있는 부분 최소값 유지, 그리고 극값 벗어날 때는 증가 부분 그대로 가져가게 되고, 이제 여기 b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나는 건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는 미분 가능하지 않거든? 근데 만약에 이게 양수면은 최소값 그대로 가져가게 되고 그대로 가져가게 되고 값이 최소값이 안 변하기 때문이야. 근데 이때부터는 최소값의 변화가 생길 수 있어. 그래서 만약에 t랑 t 플러스 일이면은 중간에 t 플러스 일로 바뀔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 그치? 언제가 중요하냐면 서로 t랑 t 플러스 일이 같을 때, 이때 갑작스럽게 바뀌게 되니까 요, 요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갑자기 최소값이 바뀌었으니까 계속 올라가거나 유지가 된다면은 최소값이 안 바뀔 거야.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입했을 때랑 여기 이분의 일 대입했을 때 값이 같아야 된다. 이 bx에 이분의 일 대입했을 때 그러면은 이분의 b는 여기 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입했을 때랑 같아야 된다. 그러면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이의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분의 일 제곱이 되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b는 이랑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제곱이 된다. 루트 이가 된다. 자, 이제 지 마이너스 삼과 g를 곱해야 되는데 지 마이너스 삼은 뜻하는 게 뭐냐면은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 구간에서의 에프엑스의 최소값이니까 여기랑 여기 마이너스 이면 요거가 되죠. 최소값. 이게 에프엑스고 이거 지티 그래프 그린 거니까. 그래서 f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 대입했을 때 지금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사, 이, 팔 마이너스 육 이에 플러스 이 제곱 이 곱하기 이의 제곱이 된다. 그 다음에 지 일은 지금 일과 이 사이 구간에서 최소값 일과 이 사이, 일과 이 사이면 지금 요쪽 부분이야. 요쪽 부분 일과 이 사이에서는 이를 넣었을 때 나오게 되지. 그러니까 큰 값이 나오게 되지. 그러면은 에프 이가 되는 거고, 일단 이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된다. bx 자리에다가 여기 bx 자리에다가 이 대입한 거야. 둘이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팔 되고 이 번이 된다.